네, 개회식을 마무리 짓고요. 일단 자리하신 길에 이거 태양빛이 조금 덥습니다. 하지만은 짧게 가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의 안전이 제일 중요하고 이렇게 좋은 날 오랜만에 정말 코로나가 풀리고 처음으로 이렇게 우리 대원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좋은 날 함께 뛰고 즐기면서 다치지 않게, 그리고 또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더 똘똘 뭉쳐서 네, 우리 6일에서 네, 정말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일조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몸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쾌한 음악 하나 주시면요, 일단 발목부터 목까지 한번 가볍게 저 따라서 편안하게 그냥 한번 풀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가볍게 허리에 손을 한번 올려주시고요. 양쪽 어깨 살짝 벌려서 오른발 오른쪽으로 먼저 돌리겠습니다. 오른발 시원하게 돌려주세요. 네, 시원하게 크게 뚝뚝 소리 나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돌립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반대발에 반대발 오른쪽으로 시원하게. 네, 이게 또 몸풀이는요, 네, 조금 아프도록 또 그다음에 조금 크게 하셔야 여러분 몸도 시원하게 풀리면서 나중에 다 하고 나면 몸이 개운합니다. 반대로 돌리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가볍게 무릎에 손 올려주시고, 네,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뚝뚝 소리 납니다. 그래서 뚝뚝 소리 나면 처음부터 너무 크게 말고 반대로 살짝 살짝 하면서 조금 크게. 네. 자, 그만 살짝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감사합니다. 가볍게 허리에 손 올리시고 오른쪽 왼쪽으로 엉덩이 한번 시원하게 툭툭 쳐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너무, 너무 열심히 하셔서 제가 뭐 안 할 정도인데 감사합니다. 아마 이렇게 건강하시니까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네, 큰 목소리 그리고 함께 활짝 뛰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허리 한번 돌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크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예전에 했던 풍차 돌리기 한번 할까요? 양손으로 크게 시작. 오른쪽으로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감사합니다. 네, 가볍게 양팔을 오른쪽 왼쪽으로 툭툭 쳐주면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볍게 어깨에 손 올리시고 뒤에서 앞으로 네 돌립니다. 시작. 하나, 어깨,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같이 깍지 끼시고 뒤집어서 네, 머리를 쭉 올립니다. 쭉 귀에 쭉 뻗을 때까지 스톱. 그대로 가만히, 그대로 가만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곡소리 내지 마시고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어깨를 조금만, 팔을, 양팔을 조금만 더 벌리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옆구리가 쭉 당기는 데까지만, 당기는 데까지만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올라옵니다. 10초가 이리 길지 몰랐죠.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쭉 넘어갑니다. 넘어갈 때까지 옆구리 당길 때까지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감사합니다. 네, 가볍게 허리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볍게 허리 한번 쭉쭉 돌려주시고요. 네, 그래도 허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죠? 네, 가볍게 네, 양쪽 허리에 손 올리시고 목을 한번 돌리겠습니다. 목 시원하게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죄송한데 하늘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야, 하늘이 목을 돌리면서 이렇게 맑을 줄 몰랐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매일 집에만 있고 네, 밖을 나가더라도 하늘 한번 제대로 볼 수 있는 여유가 없었고, 네, 코로나가 풀리면서 밖에 나오니까 이제 하늘이 보이네요. 야, 이런 더 넓은 만큼 우리 또 봄에 이런 청명한 날씨, 어저께 또 간밤에 그죠? 우리 부방대 대원 여러분, 황교안 대표님 먼 길 내려오시는데 함께 어울림 한마당 한다고 먼지 날까 싶어서 하늘도 네, 대표님을 환영하고 우리 대원들 함께하는 자리에 비도 좀 뿌려가지고 그나마 먼지가 좀 덜 납니다. 네, 조금만 더 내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네, 우리의 뜻을 하늘도 네, 감명하십니다. 그 마음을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하고요. 네, 함께하고요. 네, 일단은 이제 덥고 힘드시니까 우리 다 같이 힘차게 화이팅 한번 하고 자리로 들어가서 식전 공연이 있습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목 불 켜주시고 제가 부방대 하면 다 같이 힘차게 화이팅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황교안 대표님과 함께하는 부산 부방대 어울림 한마당, 다 같이 우리 부방대 화이팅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부방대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편안히 가셔서 자리해 주시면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히 식을 마치고요. 바로 첫 번째 축하 무대를 준비하겠습니다. 축하 무대.